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구독자들 질문 중에 RIA 계좌 있죠? 어, Reshoring Investment Account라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어, 해외 주식 계좌에서 국내 시장 복귀 계좌, 어, 이번 정부 들어서 가지고 환율도 많이 오르고 이래가지고 국내 증시 부흥을 위해서 이 계좌를 한시적으로 도입한다고 했습니다. 그죠? 아직 계좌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RIA 계좌의 간단한 설명, 그리고 여기에 보면 체리피킹 금지 조항이 있어요. 이 체리피킹이 뭐냐면 RIA 계좌를 이용해 가지고 일반 계좌에서 이제 해외 주식 순매수를 제한하게 됩니다. 알아이에이로 이렇게 복귀를 했으면 일반 계좌에서 해외 주식 매수하게 되면 RIA 혜택이 줄어들어요. 그런데 이 일반 계좌가 과세이연계좌 삼총사도 포함되는가? 이게 중요한 문제겠죠. 그죠? 우리같이 연금저축 인덱스펀드 패시브 투자를 하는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를 투자하는 사람한테는 이게 제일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총 매도금액 오천만 원에 대해 수익금 구간별 절세되는 세금은 얼마? 이거는 뭐 간단히 계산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아이알에이로 이제 이전하는 경우하고 미국 직투 STAY 하는 경우하고 또 이 둘을 비교해 봐야 되겠죠. 그죠? 이 비교를 해가지고 알아이에이로 이전하는 경우가 유리해야 이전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어떤 투자자가 RIA 계좌로 이전을 고려할 만한가? 어, 우연히 급등주로 시세차익을 크게 거둔 사람은 이전하는 게 좋겠죠. 자기 실력도 아니고 우연히 그냥 남들 사니까 따라 산 이런 급등주로 시세차익을 크게 거둔 사람, 이런 사람은 어, 세금 절세를 확정적으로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안 그러면 곧 이제 이런 급등주는 평균 회귀의 펀치를 맞아야 되니까. 그래서 미리 결론 내리면, 어, 미리 결론 내리면 알아이에이는 국내 주식 수익률이 미국 직투보다 조금 뒤처져도 감내 가능하다, 참을 만하다. 그래도 알아이에이는 할만하다. 이천이십육 년에 이제 올해 일 년 보유했을 때 국내 주식 수익률이 미국 직투보다 칠 점 칠 퍼센트 포인트 못 미쳐도 본전을 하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직투가 이 칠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수익률 증대 효과가 있어야 미국 직투에 STAY 하는 경우에요. 이 칠 점 칠 퍼센트는 시세 차익이 더 커질수록 이 알파 수익률은 더 커집니다. 더 커지는 구조예요. 그러나 이제, 어, 미국 STAY 하는 경우 미국이 압도적으로 초과 수익률을 낸다면 알아이에이는 이제 기회비용이 되겠죠. 안 하느니만 못합니다. 따라서 알아이에이는 미국 고평가 조정 국면, 지금 미국이 너무 오른 거 아니냐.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하냐? 그거는 이제 여러분 스스로 판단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국내 저평가, 지금 이 코스피가 오천을 돌파했는데 아직도 나는 코스피가 저평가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이번 정부의 이런 코스피 성장 드라이브의 이런 정책 수혜 구간에서 가장 합리적이겠죠. 그죠? 자, 이거는 이제 마켓 타이밍과 종목 선택의 문제입니다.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본문을 let's go 해보면 국내 시장 복귀 계좌다. 복귀 계좌다. 그래서 국내 자본시장 활성화 및 외환시장 안정을 위해서 한시적으로 도입하는 인센티브 제도다. 취지와 배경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죠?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이제 핵심 내용은 기본 구조는, 자, 해외 주식, 예를 들어 이제 우리는 미국 직투 서학개미, 서학개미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 직투 계좌에서 매도를 하고 원화 환전을 해야 돼요. 그리고 국내 주식 아이알에이 계좌로 이제 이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RIA 계좌에서만 국내 주식, 그리고 국내 주식형 펀드 이런 것들을 매수해야 되겠죠. 자, 세금 감면 효과는 어, 제도가 시행된 초기에 먼저 해야 좋습니다. 그죠? 그래서 백 퍼센트 감면을 받는 게 좋다. 이 분기 때 하면 팔십 퍼센트만 감면해주고, 그래서 뭐 세금이 천만 원 정도 절세된다 하면 일 분기 때 하면 천만 원 다 감면받고, 이 분기 때 하면 팔백만 원만 감면받고, 하반기 때 하면 오십 퍼센트만 감면받고 오백만 원만 감면받고, 그리고 적용 한도는 일 인당 해외 주식 매도금액 최대 매도금액입니다. 수익이 아니에요. 오천만 원까지 혜택을 제공할 예정이다. 즉 매도금액이다. 수익금 오천만 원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매도금액 오천만 원에는 원금과 수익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적어도 원금 이천오백, 수익 이천오백, 즉 수익률 백 퍼센트 정도는 돼야 할만하겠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것 역시 여러분이 판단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제 투자 요건은, 투자 요건은 해외 주식을 아이알에이 계좌로 이전 후 국내 주식, 국내 주식 또는 국내 주식형 펀드, 예를 들어 코스피 이백 그런 거 투자해야 됩니다. 뭐 채권 이티에프도 논의 중이다. 그리고 국내 투자 보유기간은 일 년 이상 유지해야 저렇게 실질적 혜택을 전부 거둘 수 있다. 그러니까 이 보유기간 일 년 동안에 변동성이 큰 국내 주식 그런 거 투자하면 곤란하겠죠. 그죠? 그래서 그냥, 어, 일 년 보유하고 나는 다시 해외 주식으로 갈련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코스피 백 이티에프에 묻어두는 것이 좋다. 예전에도 했지만, 방송에도 했지만, 국내 주식 일 년 투자해서 코스피 백 수익률 이기는 개인 투자자 굉장히 드물다 그러죠. 이 퍼센트, 어, 이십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작년 같은 그렇게 코스피 이백이 팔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그런 강세장에서도 코스피 백 수익률 이기는 개인 투자자 굉장히 드물다. 그리고 오늘 이제 할 중요한 이거 체리피킹 금지, 이게 중요합니다. 그죠? 우리같이 과세이연 계좌에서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 투자하는 사람들은 체리피킹 금지, 이게 중요합니다. 해외 주식을 아이알에이 계좌를 위치하지 않고 일반 계좌에서 매도 후 국내 투자를 하면 이제 세제 혜택이 적용 안 된다. 그리고 체리피킹, 다른 계좌로, 다른 계좌로 해외 주식을 재매수하는 안전장치도 마련된다. 그게 이제 체리피킹인데, 예를 들어 RIA 계좌에서 혜택을 받는 동안 일반 계좌에서 해외 주식을 순매수하면 그 비율만큼 혜택이 줄어듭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이 일반 계좌라는 것이 미국 직투 계좌뿐만이 아니라 과세형 계좌에서 국내 상장 해외 주, 아, 해외 주식 이티에프를 매수해도 혜택이 줄어드는 것인가? 이거는 이제 제도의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봐야 되는데, 정부가 이 서학개미를 국내 시장으로 리쇼어링 하는 이유가 너무 서학개미, 서학개미 투자 자금이 많고 그것 때문에 이제 환율이 올라가는 압박 요인이 있다라고 이제 생각해서 RIA 계좌를 도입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과세형 삼총사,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 매수 금액이 어느 정도 되냐 하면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적어도 백조 이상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반 계좌 의미가 뭐냐? 그래서 일반 계좌 의미에 이런 과세형 계좌 이 세 개에서 국내 상장 해외 주식 이티에프를 매수해도 체리 피킹으로 볼 것이냐, 이게 문제겠죠. 그죠? 그래서 매우 유력한 해석 방향은 일단 어, 확정사항은 어, 아이알에이 혜택을 받는 동안 일반 계좌에서 해외 주식을 순매수하면, 이게 이제 일반 계좌라는 게 일반 계좌에서 일반 위탁 종합 계좌 있죠. 거기서 미국 직투, 뭐 애플이든 에스피와이든 이런 것들을 매수하는 거는 일단 체리 피킹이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확실히 혜택이 감소하는 것은 맞고, 그런데 이제 확정되지 않은 부분, 이거는 이제 제도가 구체적으로 나와 봐야 되겠지만, 어, 가장 좁은 해석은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런 경우입니다. 그죠? 자, 미국 직투 계좌에서 애플, 에스피와이 매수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제 혜택이 축소되고, 이제 중간 해석, 이제 과세형 계좌에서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도 포함된다라고 하면 곤란하겠죠. 그죠? 이러면 우리 같은 투자자들은 곤란해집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데, 어, 정부가 이렇게 이 제도를 도입하는 배경이 서학개미의 투자 자금이 너무 많으니까 이걸 국내 주식 계좌로 돌려야 되겠다, 리쇼어링 해야 되겠다 라는 입법의 목적에 충실하다면 과세형 계좌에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 투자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 과세형 삼총사 가입자 규모와 연간 투자되는 금액을 보면 개인연금 아이에스에이, IRP, 어, 아이에스에이 칠백십구만 명이고 이천이십오 년 말 기준이라고 하네요. 개인연금 칠백육십사만 명이고 IRP 삼백오십만 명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어, 개인연금에 육백만 원 정도, 뭐 세액공제 혜택을 받는 육백만 원 정도만 투자한다라고 하면, 그리고 아이알피에도 삼백만 원, 아이에스에이는 이제 이천만 원 다 투자한다고 하면 이천구백만 원이 전부 다 국내 상장 해외 주식형 이티에프에 투자된다고 하면 그 금액만 이백조 사천백억 원이네요. 하지만 이제 이 개인연금 같은 경우에 이제 보험 신탁 펀드가 있는데 연금저축 보험, 연금저축 신탁, 연금저축 펀드 있죠. 그 규모가 각각 연금저축 보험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죠? 연금저축 펀드는 이십이 점 육 퍼센트, 연금저축 신탁은 이제 지금 안 하니까 팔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래서 요 이백조 금액 중에 이 절반인 백조 정도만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에 투자된다고 해도 그 비중이, 어, 매우 높습니다. 그죠? 해외 투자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정부가 이것마저 리쇼어링 해야 되겠다라고 판단한다면, 그 입법 목적에 충실하다면 과세형 계좌에서 이렇게 국내 상장 미국 이티에프 투자하는 것도 체리 피킹에 걸리겠죠.
그래서 이거는 뭐 제도에 구체적인 내용이 나와봐야 된다. 그리고 가장 넓은 해석은 가장 강한 규제를 하자면 모든 게 이제 체리피킹으로 보아가지고 어, 미국 직투를 하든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를 하든 다 체리피킹에 제한되겠죠. 그래서 나머지는 이제 한번 읽어보시고, 그래서 이제 실전 대응 전략 역시 한번 읽어보시고, 그래서 꼭 굳이 이렇게 알아이에이로 이전하는 사람은 자, 변동성을 낮추기 위해 일 년 동안은 이천이십육 년 일 년 동안은 어, 코스피 백을 매수해 주는 것도 괜찮겠죠. 그래서 나머지는 이제 쭉 이렇게 한번 읽어보시고, 맨 마지막에 이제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알아이에이로 이전하는 것이 좋으냐. 요 알아이에이에서 코스피 투자하는 거하고 미국 직투에서 이제 이전할 거냐 말 거냐. 이 미국 직투 에스앤피 오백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어, 평가 금액 오천만 원에 이거는 그냥 예시로 든 겁니다. 이 시세 차익이 커질수록 알파 수익률, RIA 코스피의 알파 수익률은 더 커집니다. 그래서 어, 원금이 삼천만 원이고 양도 차익이 이천만 원이라 그럴 때, 자, 그러면 이 RIA 계좌의 초과 수익률, 알파 수익률이라는 게 칠 점 칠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미국 직투를 난 해야겠다라고 하면 RIA 계좌에 대비해 가지고 RIA 계좌 코스피 수익률보다 칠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알파 수익률을 거둘 수 있는 경우에 미국 직투를 하는 게 좋겠죠. 블로그 가셔서 원고 꼼꼼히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경우의 수가 세 가지가 있다. 그 세 가지 중에 미국 직투에 나는 STAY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어, RIA 코스피 수익률을 이길 만한 알파 수익률을 미국 주식에서 거둬야 됩니다. 그래서 요 도표 한번 보시고, 그러면 이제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RIA 계좌로 이동하는 것이 좋은가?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이 RIA 계좌로 이전을 고려할 만한가? 어, 우연히 급등주로 시세 차익을 크게 거둔 사람이 있죠. 이런 사람은 알아이에이로 이전을 한번 고려할 만합니다. 그래서 아, 세금 부담이 너무 된다. 그리고 이렇게 자기 실력이 아니라 우연히 이렇게 급등주로 시세 차익을 크게 거둔 이런 경우는 곧 그 주식은 평균 회귀로 번 돈을 고스란히 반납해야 되겠죠. 그래서 알아이에이를 고려할 가장 합리적인 투자자 중 하나는 최근 미국 직투에서 급등주, 밈 주식으로 원금 대비 제 생각으로는 적어도 백 퍼센트 이상 원금 이천오백만 원에 수익 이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그런 사람들을 한번 RIA 이전을 고려해 볼 만하다. 왜냐? 그게 자기 투자 실력이라는 문제라기보다는 제도의 성격과 수익이 정확히 맞물리기 때문이죠. 그죠? 자, 이런 사람은 어, RIA 제도와 성격과 이 수익이 어, 세금 면제해 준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사람은 한번 이전을 고려해 볼 만하다. 왜 급등주로 크게 번 사람이 알아이에이에 유리한가?
자, 수익의 성격이 자기 실력이 아니라 재현 불가능한 그런 수익이기 때문이죠. 그죠? 그래서 밈주, 급등주 이런 것들은 대개 정보의 우위보다는 타이밍, 마켓 타이밍입니다. 그죠? 그리고 운, 그리고 군중심리 이런 걸 잘 쫓아가지고 우연히 거둔 수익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개 이런 것들은 또 이런 급등주는 fundamental, valuation과 연결성이 약하죠. 곧 평균 회귀됩니다. 그리고 이런, 이런 것들도 급등주 찾아서 동일한 방식으로 이런 거, 이 수익률을 백 퍼센트 수익률을 재현하기, 재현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이 수익을 다시 굴려서 또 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 수 있는가? 라는 질문에 스스로, 어, 대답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 이런 경우는 이제 알아이에이는 운 좋게 벌어들인 수익을 세금 없이 확정시키는 장치로서 매우 유용합니다. 그죠? 그리고 양도 차익이 클수록 RIA 확정 알파가 커지겠죠. 위에 계산해 봤듯이 아까 원금 삼천만 원에 이천만 원 수익이 발생했을 때 RIA 계좌의 알파 수익률, 알파 수익률이 칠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정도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미국 직투하고 비교해 봤을 때. 그래서, 어, 원금 이천오백에 수익이 이천오백만 원이다. 그러면 이 알파 수익률이 더 커지겠죠. 팔 퍼센트 이상 됩니다. 그래서 급등주로 본 사람이 자기가 투자한 주식에 대해서 아내에게 이 분 브리핑이 불가능할 경우, 이 피터 린치가 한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자기가 투자하는 주식에 대해서 아내에게 이 분 브리핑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돼야 자기의 투자에 확신이 생기는 사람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대개 이렇게 급등주로 돈 번 사람은 대다수는 기업 분석을 통해 초과 수익을 낸 사람이 아니라 우연히 높은 변동성에서 이 변동성 따먹기에 성공한 그런 사람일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어, 그런 사람들의 뭐 투자 능력을 비하하는 것은 아니지만 수익의 원천이, 어, 여러분의 그 분석 능력인지 아니면 그냥 운인지를 구분하자는 문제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빨리 수익을 확정시키고 세금 면제받는 것이 좋다. 그럼 반대로 이제 RIA 투자가 어울리지 않는 사람은 그냥 미국 직투에서도 인덱스 펀드, 장기 투자 이런 사람들은 굳이 알알에이로 옮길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이미 뭐 양도 차익이 크지 않다, 별로 크지 않다. 그러면 뭐 알파 수익률도 그만큼 줄어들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 경우는 RIA 절세 효과보다 미국 시장에 계속 머무르는 기회비용이 더 커질 수 있다. 미국 시장에 머무르는 것이 좋다. 그래서 정확한 판단 기준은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죠? 어, 십오 분 초과하고 있네요. 자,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